이마가와의 숨겨진 보물. 구다구다 술집 릴레이. 하필 예비군, 예비군이 있네. 선배, 고료카쿠가 강화를 개시했습니다. 뭐라고? 또 카이에 충돌할 셈인가? 그게 이전과는 다르게 천천히 강화하고 있어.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 그래서 그 고료카쿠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그게 저기... 오케하자마입니다. 뭐시? 노뿌도 있네? 정말로 얌전히 착륙해 있네요. 그나저나 인기척이 없는 듯합니다만. 사람 그림자 하나 안 보이는군. 그러면 저절로 이 녀석이 떠올라서는 여기까지 왔다는 거야? 그게 대체 무슨 상황이지? <laughs> 제대로 속아, 속아 넘어갔구나. 어리석은 놈들. 땅 밑에서 들려오는 듯한 이 근사한 목소리는 웬 놈이냐? 용서 못한다. 용서 못한다. 누구야? 오케하자마에서 패배한다? 이마가와에 패배한다? 그런 일이, 그런 일이 용서받을 수 있겠는가? 아니요, 이 목소리는 뭐야? 하염? 네? 아, 노부카츠인가 보네. 우리 누님이 용서하지 않는다. 다, 당신은? 네 놈은? 어, 나야? 뭐야, 노뿌였나요? 이건 그냥 해산하는 흐름이네요. 어? 우리 누님? 혹시 노부카츠 군인가요? 나는 누님이자 누님이 아닌 자. 그렇다. 제칠천망 노부나카츠다. 제, 제칠천망이라고? 아니, 제육천망이란 게 번호가 붙어있는 망 같은 거 아니거든? 원래 불경에서 나오는 망의 별명이거든? 아니, 근데 뭐 하는 거야, 너? 아니, 근데 뭐 하는 거냐, 커다란나? 누님이 이마가와에게 패배했다는 말을 듣고 저는 곧바로 오케하자마에 레시프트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실임을 알고, 기, 알고 깊은 절망에 빠졌죠. 어쩐지 안 보인다 했더니만 오케하자마에 갔었나요? 하지만 누님은 이런 곳에서 끝날 인물이 아니다. 절망 속에서 저는 우리 누님은 전국 사상 최강이다. 우리 누님은 전국 최강이다. 우리 누님은, 우리 누님은 이하 반복. 그런 기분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제 앞에 성배가 나타났던 겁니다. 엥?
그리고 저는 오케하자마에 남아있던 누님 연기의 잔재를 두르고 누님을 부활시키기 위한 빙의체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는 완전히 요시모토의 연기를 두른 우지자네와 똑같지 않나요? 그래, 누님을 두른 나는 이미 누님을 뛰어넘은 누님. 이 힘으로 누님을 죽인 이마가와 요시모토를 박살내겠어. 가 이미 갔잖아. 요시모토는 이미 죽었는데요? 에? 칼다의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 해치웠어. 그건 정말 역사에 남을 전투였지. 왜 나타났냐? 그러면 혹시 누님의 연기는 돌려드려야만 하나요? 내놔. 진짜로? 당연하지 않느냐. 어쩐지 커다란 내가 안 나타난다 싶었다. 자, 돌아갈 테니까 잽싸게 나한테서 나와라. 아니요. 가만히 생각해보니 누님과 제가 합쳐져서 누님 이상으로 최강이 된 이상 거기 남아있는 삼분의 이 누님도 흡수해서 더욱 최강의 누님이 되는 근사한 미래를 지금 발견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 소망에 성배가 반응한 겁니다. 아마도. 이거 어떡하지, 마스터? 양쪽 다 무사해서 다행이긴 한데 구다구다네. 음. 노부나가 너 동생이 있었냐? 어? 아, 너는 모를지도 모르지만 있었다. 아니, 그렇다기보다 저기 있는 게 동생인 노부카츠다. 아, 그런가? 저게 노부나가의 동생인가? 원래 저 모습이 아닌데. <laughs> 저 모습이 아닌데. 이 노부시게가 형님을 돕겠습니다. 어이, 노부카츠란 녀석. 누님의 원수를 갚겠다는 의기는 마음에 들었다. 내가 상대해주지. 어, 하루노부로 해야 되나? 뭐냐? 너는 뭐라도 되는 것처럼. 전국 최강의 제칠천마왕 노부나카츠인 나에게 이길 수 있다는 게냐? 그 노부나가를 쫄게 만든 남자도 모르는 건가? 누님을 쫄게 만든 남자가 있을 리 없잖냐? 안 그렇습니까, 누님? 그것은 쫄았던 게 아니라 때, 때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이니까. 싸우지 않고 죽을 때를 기다린다. 이것이 최강의 노부나가 tactics란 말씀. 저에게도 아첨하는 내용의 편지와 선물을 잔뜩 보내왔었죠. 너의 누님 노부나가 두려워했던 연, 남자. 그것이 카이의 타케다 하루, 하루노부. 바로 나다. 카이의 타케다? 아, 그 원래 너, 그 노부짱이 남동생이 하나 있어요. 음, 지금 근데 이 제칠천망 노부나카츠가 어 지금 모습이 좀 바뀌어서 그렇지 원래 이 모습이 아니야. 어, 하여튼 어, 혹시 누님이 동쪽에 최강의 타케다 있을지니 라고 말했던 그 타케다 신겐? 아, 그런 소리도 했었나요? 마, 말했을지도 모르지. 분위기를 타고. 그리고 그 신겐과 노부나가도 두려워했던 것이 에치고의 군신인 저 우에스기 켄신입니다. 에치고의 군신 누님이 측간에서 죽다니 꼴 좋다라고 말했던 우에스기 켄신? <laughs> 꼴, 꼴 좋다. 왜 저는 그런 느낌인가요? 아니, 하지만 이 고료카쿠로 카이에 모인 녀석들이 지닌 욕망의 마력을 모으고 집적한 우리 누님이라면 우에스기와 타케다도 두려워할 건 없다. 야, 그 똥, 그 똥 싸다 죽은 거를 여기서도 드러냈군. 욕망의 마력. 그렇다는 말은 이마가와에 숨겨진 보물은 당연히 내가 퍼뜨린 가짜 정보지. 애초에 멸망할 만한 가문이 금을 숨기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보통은 망하기 전에 다 써버리겠지. 그걸 언급하면, 언급하면 이야기가 끝나버리잖아. 타케치왜 그걸 찾는다는 로망 같은 게 있잖아, 로망. 그래, 그런 전설의 보물을 찾으러 가자. 라는 영화는 좋지. 신선전은 그런 거 없나요? 미부데라의 경내 아래라든지 부시의 밭이라든지. 있을 리가 없잖아. 우린 처음부터 끝까지 예선이 빠듯했으니까. 하여간 나는 여기서 타케다와 우에스기를 멸망시키고 최강의 누님이 되겠다. 어? 이 이름이었네 이거. 방향성이야 어쨌든 그 의견은 참으로 좋습니다. 그러면 저도 진심으로 상대해드리죠. 각오가 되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이 신겐의 싸움 그 몸에 새겨주마. 어? 어쩐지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졌는데? 아니, 그보다 측간에서 죽은 쪽 그런 느낌이었어? <laughs> 그 이상의 코멘트는 허락하지 않겠습니다. 간다. 비사문천에 가오가 있으리. 오늘은 내가 산다. 다들 마음껏 먹어. 뭐야, 하루 한 통 쌌어? 우선 늦게 온 사람 벌주 세 잔. 비사문천 갑니다. 쟤 또 똥 싸다가 죽으려고. <laughs> 오호, 술 좀 마실 줄 아는구만. 에치고의 누님, 사이카 아가씨 너도 마셔 마셔. 술은 못 마시니까 우유로 부탁해. 마고이치 씨, 여기 있는 걸 드세요. 오늘 아침에 짠 신선한 우유를 마을 사람에게 받아왔거든요. 고마워, 마슈 선배. 마슈 선배인가요? 그래, 사이카는 자신이 믿을 주인을 섬겨. 그러니까 마슈는 선배 안 돼? 아, 안 되지 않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마고이치 씨. 좋아한다. <laughs> 마슈 볼 빨개졌다. 잘 풀렸네. 이제 칼다에 은근슬쩍 눌러 앉아도 불평은 안 듣겠지? 무슨 말씀하셨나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이쪽이야말로 잘 부탁해. 코마히메님, 또 고기만 드시면 칠칠치 못한 몸이 되실 텐데요. <laughs> 리큐는 잔소리 겁나 하네. 브로콜리도 드시죠? 아니요. 캠핑장에서 바비큐를 못 먹은 분량만큼 여기서 보충하고 싶습니다. 리큐님과 같이 두들겨 맞은 만큼 본전을 찾아야죠. 제 고기도 드릴게요, 코마히메씨. 감사합니다, 이호님. 저의 브로콜리를 받으세요. 아, 그나저나 카이노코니는 모든 음식이 맛있네. 이 납작한 면도 맛있어. 정말 뭘 먹어도 맛있어요. 이러면 프리미엄한 주스가 쭉쭉 들어가죠? 이호님은 술에 강하시네요. 주, 주스니까요. 왜 주스 마시고 있었네? <laughs> 그러니까 이미 사과했으니 용서해달라고 오카다군. 내가 사과하는 일은 좀처럼 없거든. 뭐시오? 아, 근데 야는 아직도 이 상태야? 야는 이제 뭐시오밖에 못하잖아. 어이, 전혀 안 나왔다고. 괜찮아, 괜찮아. 술을 잔뜩 먹여서 토하게 만들면 마력이 빠져나와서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그런 어딘가의 귀족 같은 짓을. 그건 또 무슨 소리야? 그런 어처구니 없는 귀족이 있었나? 칼데아에도 그 시대의 영령이 몇 명 정도 있, 있을 텐데. 재밌을 것 같네. 잠깐 데리고 와서 술을 먹여보자. 아니, 본인들이 실제로 그랬는지는 알 수 없거든. 자, 마셔라 마시오, 이조. 오료씨가 술통째로 들이부어주마. 오시오. 이조는 영원히 저 몸 안에 갇혀있어야 되나 보네. 그럼 오늘의 무대 방송은 여기까지. 당신의 기억에 오쿠니짱. 바이바이 가부키. 바이바이 잔.
얘는 또 왜 티비에서? <laughs> 어떤가요? 쓰리디 오쿠니짱 영상의 완성도는? 꽤 괜찮을지도. 이 정도면 상당한 조회수를 기대할 수 있을지도 몰라. 나가요시군 채널 타이틀은 다 썼어? 응, 내게 맡겨. 이래봬도 서해는 듣기니까. 오쿠니 채널이었던가? <laughs> 너무 아니하잖아. 우주 규모의 방송 설비도 준비 오케이지 말입니다. 그러면 카이노쿠니에서 은하에 닿아라. 오쿠니 채널. 이 정도면 조회수 백만 회는 따놓은 당상이죠? 아, 끊어졌어. 네? 혹시 이별 통신 속도가 원시 문명 레벨도 낮습니까? 이래서는 란마루별까지 전파가 닿는데 백만 년은 걸리지 말입니다. 완전 구닥다리에선. 그건 그렇고 하얀 너의 대포는 대단하네. 나도 쏴보고 싶다. 그렇죠, 그렇죠? 아니, 벌써 몇 번씩 말했지만 그건 보탑이라니까요. 그런가? 그러면 보탑이라도 상관없어. 연옥은 보탑이 될 순 없는 건가? 대포가 되란 소리야? 불가능하진 않을 것 같은데 주인은 원거리 무기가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 분명 그럴지도 모르겠어. 식당에서도 자주 커피 우유를 쏟았으니까. 그건 전혀 상관없어. 뭐 안 맞으면 안 맞도록 하면 되는 이야기일 뿐. 직접 때려박으면 요령은 창하고 똑같지. 좋은 말씀하시네요. 사실은 저도 원거리 무기를 별로 신용하지 않아서 그냥 후려치는데 사용하고 있거든요. 엥? 이상한 거 가르치지 마. 이제 얼터는 레이저로 쏘지 않는 건가? <laughs> 자, 사이토, 마시라 마셔. 내가 주는 술은 못 마시겠다는 소리 하지 말라고. 여전히 술 버릇 진짜 귀찮네. 그런데 또 어째서 늙은이가 된 거야? 엥? 아, 진짜네. 술을 마시면서 긴장이 풀려버렸나? 뭐 상관없어. 기합을 넣으면 다시 돌아오겠지. 그렇게 flexible한 건가요? <laughs> 그나저나 다시 이렇게 함께 연애를 할 수 있을 줄이야. 그러네요. 맨 처음에 저, 다음은 히지카타 씨, 그리고 사이토 씨, 야마나미 씨. 끝내는 나가쿠라 씨까지 오다니. 이놈이고 저놈이고 줄줄이 몰려들어서는. 또 그런다. 속으론 기쁘면서. 히지카타 미안했어. 갑자기 뭐냐? 나는 너를, 아니, 신선조를 끝까지 따라갈 수 없었어. 그 사실이 계속 마음에 걸렸어. 그날 고료카쿠에서 너 혼자 싸우게 만든 나는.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너는? 무슨 소리라니? 그러니까 나는 신선조를 도망 나와서 싸웠을 텐데? 뭐라고? 이 카이의 땅 고료카쿠에서 말이다. 그런가? 그런 건가? 그렇죠. 저도 싸웠으니까요. 음, 그러니까 과거를 생각하지 말고 현실을 생각해라. 현재를 생각해라. 현재에서 같이 싸웠으니까 그걸로 된 거다. 음. 물론 나와 사이토군은 말이지. 그렇죠. 남은 건... 아니요, 그냥 넘어가죠. 자, 연애는 이제 막 시작했다고요? 카카카카. 오키타하고 술을 마시다니 정말로 이게 얼마만이냐고? 이제 근데 신선조 콘도 국장님만 남은 거 아니야? 죽은 뒤로 처음이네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하지 말자고. 콘도만 나오면 이제 짜잔 끝 아니야? 어. 더 있었던가? 음. 음, 아, 평가가 별로예요? 이가야원 이번에는 천하에 나도 간담이 서늘했다. 어, 이 원래 모습 돌아왔네? 마왕 너, 아, 미왕 노부나가? 잠깐 이거 오타예요? 잠깐 이 오타 뭐야 이거? 이 글자 오타 뭔데 미왕? 마, 마왕 아니야? 이 미왕? 설마 노부나가 둘 됐나? 어? 진짜 둘 됐네? 그렇겠지. 오케아자마에서 요시모토와 배틀을 벌이다니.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은 배틀 넘버원인데 말이야. 그래서 노부카츠 반성은 했느냐? 물론이죠, 누님. 그 정도로 보세요. 커다란 누님의 의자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아니, 그런 건 됐어. 뭐 어떤가. 노부카츠도 악의가 있던 건. 아니, 악의는 있었지만 그것도 나를 구하기 위해서였지. 커다란 누님, 참으로 감사한 말씀 더 힘을 주고 앉아주십시오. <laughs> 진짜 누나 너무 좋아해. 너 노부카츠에게 너무 물은 거 아니냐? <laughs> 이놈이 그 소리 하는 거냐? 그러한가? 뭐 좋다. 연애가 끝나면 나로 돌아와라. 그러시다면 노부카츠도 같이. 안 와도 돼. 겁나 싫어하네. <laughs> 응? 하루가 갔다? 아니, 이 아저씨 진짜, 아니, 취, 그 취했네? 더, 더는 못 마셔. 마스터가 사제 사이카를 이어줬으면 좋겠. 나와 함께 사이카를. 음. 그, 그건 안 돼요. 선배는 칼대에서 할 일이. 음. 어? 다들 취해서 잠들어 버렸나요? 어이. 오라? 하루노부는 아직 더 마실 수 있나요? 그렇게 나오셔야죠. 자, 한 잔 더. <laughs> 이거 얼굴 감기야. 그렇게나 마시고 안색 하나 바뀌지 않는 건 너 정도다. 와라, 자리를 바꾸자. 다들 잠들어 버렸으니까요. 그래서 어디로요? 됐으니까 따라와. 근데 변신하면 사자 갈기긴 해. 응. 헉, 맛있겠다. 야밤에 꽃이랑 저거 나왔어. 어, 왔냐 하루노부? 그리고 신겐도. 어, 노부짱 남자 버전이다. 노부나가? 그리고 여기는 내 단골 가게다. 이처럼 마시기엔 딱 좋지. 그런가요? 그러면 사양하기로 하죠. 원숭인가? 그럴 수도 있고. 응. <laughs> 그때 하루노부의 얼굴을 잊을 수 없죠. 제가 휘두른 칼을 뭔 생각을 했는지 지휘용 부채를 막았으니까요. 단기로 본진에 돌진해오는 어처구니없는 짓을 한 게 누군데? <laughs> 와카나카지마에서 있었던 일이 진짜였나? 양쪽 다 소문 이상의 바보로구나. 오와리의 얼간이 네가 그럴 소리 하는 거냐? 둘 다 목표 달성에 실패했으니까 그렇지. 나는 제대로 요시모토를 처리했으니까. 우연이잖아요. 우연이겠지. 엥? 그렇긴 해도 그 시절에는 그런 일들 뿐이었죠. 음, 이상한 이야기입니다만 왠지 웃음이 납니다. 켄신, 눈치채고 있냐? 너는 꽤 다양한 표정을 짓게 되었어. 네? 진짜요? 그래, 어째 이상하다 싶었는데 그거였나? 넌 웃는 건지 뭔지 알 수 없는 표정만 짓고 있었는데. 확실히 요즘은 다양한 표정을 짓지? 전국의 재정자 비사민천의 하신이 된 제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아니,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이거 왜 이런 걸까요? 신이 되고서야 오히려 인간답게 변하다니. 정말 영문 모를 녀석이라고 너는.
제가 인간답게? 그런가요? <laughs> 이런 얌전한 표정을 지은 켄신을 본 것만으로도 오늘은, 오늘은 찾아온 보람이 있었다. 안 그러냐, 신겐류도? 아, 동감이다. 왜 갑자기 동네 옆집 아주머니까지 소리하는 건가요? 왜? 됐어, 한 잔 더 받아, 노부나가도. 오늘은 기분이 꽤 좋군. 어? 뭐야, 다시 돌아왔는데? 그러면 나도 한 잔 받도록 할까? 어, 당신은? 우지자네, 너? 오랜만이구나, 신겐, 켄신. 그리고 노부나가요. 요시모토님인가? 요시모토 우지자네가 아니라? 얼간이, 과연 이놈은 한눈에 간파하는구나. 좋다. 그 정도가 아니면 쓰러져준 보람이 없지. 내가 요시모토님과 그 아드님을 구분 못할 리가 있겠나. 그래서 우지자네의 복수를 하러 온 거냐? 그렇다면 어쩌겠느냐. 안 싸울 것 같은데. 그리 경계할 것 없다. 요전의 아들이 신세를 진 모양이더군. 감사의 말이라도 한마디 해야겠다 싶었던 것뿐이다. 우지자네는 마음껏 싸웠나. 그래, 요시모토 공, 당신보다 낫다 싶을 정도로 용맹스러운 모습이었어. 그런가, 우지자네는 나 때문에 자신이 바라지 않던 중책을 짊어졌지. 아무리 전국시대의 관습이라고 해도 참 딱한 일이야. 자신이 바라지 않던... 자식은 부모, 부모 마음을 모르고 부모는 자식 마음을 모른다든, 모른다는 건가? 요시모토 공, 우리는 그때 그 시대에 최선을 다해 싸웠습니다. 그런 뒤에 결말이라는 사실을 우지 자네님도 다 알고 계셨겠죠. 그래도 참을 수 없다고 생각했기에 싸웠던 겁니다. 그런가, 그런 것이었나. 하지만 이놈에게 그런 소리 들어봤자 우라가 치밀 뿐이고. 그러면 한 번 더 오케하자마에서 싸워보시겠습니까? 하하하하, 좋구나 좋아. 걸작이로구나. 잘 말했다. 얼간이 그거 좋구나. 이 카이도 최고의 무사 이미가, 이마가와 요시모토가 니놈들을 한꺼번에.
하지만 오늘 밤은 한 잔의 술로 취하고 싶은 기분이구나. 앉으시죠. 자, 우선 한 잔. 요시모토 공, 저의 아버지 노부토라가 신세를 졌습니다. 아, 그대의 부친은 언제나 그대를 신경 쓰고 있었지. 아버님이 그러저, 그러셨습니까? 저의 술도 받아주시죠. 요시모토 공과는 한번 직접 활솜씨를 겨루고 싶었습니다. 왜 그러시죠, 노부나가? 어? 그 손 혹시 떨고 있는 겁니까? 풋, 뭐, 무슨 소리를? 아니, 솔직히 말하지. 엄청 놀랐단 말이다. 봐라, 손바닥에 땀이 온 거네. 손바닥에 땀이. 하하하하하. 잘 참았다. 오아리의 얼근이, 아니 노부나가요. 조금은 이 요시모토의 마음도 후련해지는구나. 아무래도 이 몸으로 요시모토 공을 상대하는 건 불리해. 바라신다면 망인 제가 상대해드릴까요? 됐다, 노부나가. 그대는 그대로가 좋다. 내 몸은 사라져가는 성배가 보여주는 한여름밤의 꿈 같은 거. 오늘 밤은 마음 가는 대로 술잔을 기울여보자꾸나. 나의 숙적. 그리고 그 시간을 살았던 영걸들과 함께 말이다.